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중구 박성민 의원과 남구 갑 이채익 의원에 대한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두 의원은 주민들에게 죄송하다면서도 혐의는 대체로 부인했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지난 4월 국회의원에 당선된 박성민 의원과 이채익 의원에 대한 1심 첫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긴장된 표정 속에 법원을 찾은 두 의원은 주민들께 염려를 끼쳐 송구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시민들께 걱정을 끼쳐서 죄송합니다. 아마 뭐 재판부에 적극 소명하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성실하게 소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성민 의원은 총선을 앞뒀던 지난 3월 당내 경선을 치르던 중 시내에서 피켓을 목에 걸고 홍보활동을 벌였다가 경선 후보에게 허용되지 않는 방식으로 선거운동을 했다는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에 대해 박성민 의원 측은 피켓을 들고 홍보활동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당시 선거관리위원회가 그런 활동을 해도 된다고 안내한 만큼 불법 선거운동을 하려 한 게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채익 의원은 총선 당시 예비후보 신분으로 간담회를 열고 이 자리에서 경선 상대방인 최건 예비후보 부자를 북한의 김정은 부자에 비유하는 발언을 했다가 경선 선거운동 방식 규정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또 최건 예비후보 측이 문제를 제기하자 자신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며 거짓 보도자료를 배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채익 의원 측은 이에 대해 경선 선거운동 방식을 위반한 혐의는 인정한다면서도 보도자료의 내용은 허위 사실이 아니고 상대방을 낙선시키려는 의도가 있지도 않았다고 항변했습니다. 이채익 의원은 다음 달 24일, 박성민 의원은 12월 8일에 두 번째 재판을 받는데 모두 두 번째 재판에서 심리를 끝내고 검찰 구형까지 이뤄질 예정이어서 빠르면 올해 안에 1심 선고가 내려질 수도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될 경우에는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